김진의 돌직구쇼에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진입니다. 전 오늘도 저희 돌직구쇼 오픈 스튜디오 앞에 나왔습니다. 채널A 로고가 이렇게 예쁘게 짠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마이크 껍질도 좀 바꿨습니다. 어제 국민의힘 전당대회 후보들 간의 치열한 TV 첫 토론회가 있었습니다. 역시나 영부인의 문자와 관련된 공방이 치열했습니다. 그리고 원희룡 후보가 제기했던 의혹, 한동훈 후보가 지난 총선에서 가족들과 주변 가까운 사람들을 공천했다. 사적 공천 의혹과 관련해서 한동훈 후보가 증거 있느냐라고 거세게 몰아붙였습니다. 원희룡 후보 어제 TV 토론에서는 그 부분에 대해서 답변을 하지 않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조금 전 저희 채널A와의 인터뷰에서는 증거 있다, 또 이렇게 밝혔습니다. 잠시 후에 여러분 직접 들어보시고 판단해 주시죠. 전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매일 아침 이곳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겠습니다. 김진의 돌직구쇼 지금 라이브로 시작합니다. 잠깐만요.